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반갑습니다. Let's get it!
파이팅! <laughs> 파이팅 넘치시는데, 아니 제가 오늘 이렇게 갑작스럽게 또 학원에 방문을 해가지고 제가 영상도 찍게 됐는데 또 이렇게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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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주드래곤 인사. 네.
네, 피디님, 저희 피디님 두 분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인터뷰를 하게 됐는데 블랙스완 스피치에서 저희가 이제 모바일 쇼호스트 과정을 들으면서 우리 쇼호스트 학생들에게 조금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 컨텐츠를 찍고 싶다고 해서 어, 짧게 인터뷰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뭘 물어보고 싶어요?
어, 이제 사실 감사합니다라고 쇼호스트 분들이 마지막에 하잖아요.
음, 그렇죠.
방송 끝나고 나서 감사합니다. 이때까지 쇼호스트 누구누구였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는데 사실 그 감사함이라는 게 뭐 손짓이라든지 말로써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직접 전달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음, 음. 일단 첫 번째로 저는 이게 저희도 이제 아나운서 아카데미다 보니까 아나운서랑 쇼호스트를 자기소개 영상을 많이 찍잖아요.
네. 어, 그쵸.
조금 전에도 찍- 찍었는데 이게 감사합니다라는 표현이 들어간 이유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네.
여러분 지금 이 보고 계신 분들 이제 쇼호스트나 또는 아나운서 준비생일 것 같은데 많이들 써봤잖아요.
음. 네.
근데 한번 물어볼게요.
그렇죠.
정말로 그 카메라에 대고 감사해서 그 멘트를 한 건가요? 아니면은 그냥 나도 모르게 또는 학원에서 그냥 이렇게 짜줬으니까 그냥 한 건가요?
어. 아.
그러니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뭐냐면은 인사.
음. 인사.
안녕하십니까? 이걸 할 때 진짜 반갑다는 마음을 담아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왜 감사합니다라는 말이 쓰였을까에 대해서 한 번쯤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네. 음.
그거를 상상을 해보라는 거야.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어요.
음, 상상.
그래서 그 피디님들이 이제 보겠죠.
네. 그렇죠.
근데 피디님들이 굉장히 바쁘신 와중에 사실 자- 본인의 이제 회사에 좋은 쇼호스트가 오기를 바라는 마음에 그 시간을 내서 여러분들의 영상을 보고 있는 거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시간을 내서 보는 거란 말이에요.
네.
예?
그쵸.
근데 그러면은 그 어쨌든 그 일 분 근데 한두 명 받겠냐고요. 천 명 막 이렇게 보면은 그 사람이 그 사람 같고 그 사람이 그 사람 같고 이 사람이 저 사람 같고 막 그래요.
오, 맞아요. 음.
그럴 때가 있어. 그러면은 이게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와중에도 지금까지 제가 이런 마음을 담아서 끝까지 봐주신 거에 대해서 아우 정말 고맙습니다.
네.
그러니까 앞에 그게 묵음으로 처리가 된 거예요.
음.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아 너무 고맙습니다.
아오.
감사합니다. 이 표현이 들어가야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정확한 발음이나 발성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음. 네.
우리가 사람 만날 때 막 너 오늘 뭐 해?
음. 네.
뭐 이렇게 안 하잖아요. 진짜 쉽게 말해서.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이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음.
정말로. 그리고 잘 지냈어? 이럴 때 잘 지냈어? 이렇게 안 하잖아요.
<laughs>
정말 그 친구의 안부가 걱정돼서 야, 잘 지냈냐?
네.
아, 너무 반갑다.
음.
이렇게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아, 진짜.
그게 들어가야 진짜 감사합니다가 되는 거고 꼭 붙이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음. 아.
그리고 여기서 번외로 하나 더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은 안녕하십니까예요.
어, 너무 좋아요. 안녕하십니까.
이거는 꼭 해야 돼요.
음.
그러니까 감사합니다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사족이 되면 안 된다는 거죠.
네. 음.
뱀의 꼬리. 그러니까 내가 진짜 감사한 마음이 없는데 거기다 그냥 그걸 붙이면 그냥 그건 의미가 없는 거고, 근데 인사는 무조건 해야 되는 거니까 인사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네. 음. 무조건.
진짜 그 마음을 여기에 담아야 돼요.
아.
여러분, 우리는 인형이 아닙니다.
네.
우리는 사람이에요. 감정을 가지고 있고 그 에너지를 보이스로 전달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쵸.
근데 이때 중요한 게 뭐냐면 언어적인 것도 있겠지만 비언어적인 게 같이 들어가요.
네. 네.
우리 유림 씨도 알겠지만 사람을 만났을 때 첫인상을 판단하는 거에서 당연히 얼굴이 어, 많은 걸 차지하겠지만 그 다음으로 많이 차지하는 거는 제 개인적인 견해지만 소리라고 저는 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소리.
근데 그 소리에서 이게 복합적으로 되는 게 뭐냐? 표정이에요.
표정. 진짜 오늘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셨어요.
음,
사실 저희 블랙스완에 오셔야지만 들을 수 있는 유료 강의잖아요. 그런데 또 이렇게 진짜 진심으로 설명을 해주셔서 너무 또 감사드립니다.
음.
아, 요거 이제 <laughs> 원장님께서 말, 말씀해주신 걸 적용해서 진짜 진심으로 우리 지금 이 시간을 또 할애하고 계신 우리 피디님 분들, 그리고 지금 옆에 계신 바쁜 시간, 사실 시간이 금인데 또 이렇게 또 <laughs> 함께 할애를 해주신 우리 원장님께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좋았다. 그렇지. 아, 네. 아, 아, 쥐들고 인사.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네, <laughs> 오늘 또 이렇게 한 가지 배우게 되었습니다.
<laughs> 네.
첫 번째는 인사는 무조건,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 감사합니다 이런 형식적인 말들은 사실 진심으로 카메라 너머로 볼 수 있는 분들을 생각하면서 감정을 담아서 얘기를 하는 걸로 약속합시다. 네.
네, 약속입니다.
네.
네.
<laughs> 그렇다면은 스피치는 블랙스완에서 블랙스완 스피치로 오세요!
블랙스완 스피치로 오세요!